이제 눌렀어요.
아, 맛있어. 그 건강지인님 음식 좀 좋다. 이거 다른 음식도 잘 만들어요. 이거만 잘 만드는 거예요.
네, 이거는 그냥 해본 거고요.
예.
진짜 이거 안 해봤는데 해본 거고.
첫 작품이 이렇게 잘 나왔어요.
예.
아, 자부심을 가지세요.
다른 음식, 갈비찜, 뭐 갈치조림, 웬만한 거 다 할 수 있어요.
예. 아니야. 다른 음식보다 이걸 제일 잘하니까 이걸 만들어 팔면 되겠다.
네.
식당을 하면. 주먹밥 식당.
아, 저 식당 안 해요.
<laughs>
<laughs>
또 울렸어.
네. 그냥.
내가 이렇게 찰밥으로 주먹밥 만든 거는 먹어본 일이 없는 것 같아. 처음 먹는 것 같아.
아,
근데 간도 딱 맞고.
예.
안철수 목포에서 오늘 유세활동하면서요. 김대중 전 대통령 기념관 방문한 뒤에 기자들과 만나서 윤석열 후보와 단일화 시도에 대해 들은 바가 없다라고 얘기했잖아요.